자, 오늘은 이번 시간은 저항의 합성 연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항의 합성 연결이 뭐냐면 저항을 두 개 이상 연결하는 방법을 저항의 합성 연결이라는데, 저항의 합성 연결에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요게 뭐예요? 요게 저항이죠. 저항을 요렇게 저항이 지금 두 개 있죠. 저항을 요렇게 한 줄로 연결하는 걸 뭐라고 한다? 한 줄로 연결하는 걸 직렬 연결이라 한다. 뭐라고? 직렬 연결. 그래서 요게 R1, 요게 R2라고 했을 때, 자, 직렬 연결의 합성저항. 자, 합성저항을 구한다는 말은 이 두 개를 어떻게 요렇게 하나로 바꾼다는 말이에요. 하나로. 자, 이때, 자, 직렬 연결 합성저항 어떻게 구하냐? 직렬 연결의 합성저항 R은 어떻게 구한다? R은 여기에 어떻게 그냥 더하는 거다. R1 더하기 R2 요렇게 된다. 오케이? 자, 직렬 연결의 합성저항을 요렇게 구하고, 자, 요번에는 병렬 연결이라는 게 있습니다. 병렬 연결. 자, 병렬 연결 여기 보면 R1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R2가 있어요. 병렬 연결은 뭐냐면 요걸 이런 식으로 한 줄로 쭉 가다가 양쪽으로 요렇게 양쪽, 세 쪽, 네 쪽 요렇게 한 줄로 가다가 여러 갈래로 나누어지는 연결을 뭐라고 한다? 병렬 연결이란다. 뭐라고? 병렬 연결. 병렬 연결. 자, 그러면 요때 병렬 연결을 이 나눠진 요 저항을 하나로 만드는 합성 저항은 어떻게 구하냐면, 요거는 R을 바로 구하는 게 아니라 R분의 1을 구해요. R분의 1. R분의 1을 구하는데 R분의 1의 값이 어떻게 되냐면 R1분의 1 더하기 R2분의 1이 됩니다. R2분의 1. 그래서 요걸 다시 하면 R1 곱하기 R2의 R1 더하기 R2 요렇게 되겠죠. 뭐가? R분의 1이. 그래서 요걸 다시 뒤집어주면, 쇽 뒤집어주면 R은 어떻게 돼요? R1 더하기 R2 그리고 R1 곱하기 R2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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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되나요? 자, 그래서 요걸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자, 실험을 어떻게 하냐? 실험을 어떻게 하냐? 실험을. 자, 흰 종이 깔고 한 게 낫겠죠?
실험을, 자, 인종을 깔고 어떻게 하냐면 <clears throat> 짠, 이게 뭡니까? 요게 breadboard. 뭐라고? Breadboard. Breadboard라고 합니다. 자, 영어로 브레드가 뭐예요? 빵. 보드는 뭐예요? 판. 그래서 breadboard를 한국말로 하면 뭐? 빵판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빵판. 자, 요거 좀 구멍들이 엄청 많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구조가 크게 지금 세 부분으로 되어 있어요. 세 부분. 위에 보면 요게 뚝 요런 식으로 떨어져요. 요게 이런 식으로 떨어지고, 밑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떨어지고, 위에 있는 양쪽에 있는 요거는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해가지고 위에 마이너스 밑에 플러스 해가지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요 밑에 요렇게 요게 지금 다 밑에 철판이 하나 연결되어 있어요. 철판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로 연결되어 있고, 마찬가지 위에도 마찬가지, 여기도 어떻게 되어 있다. 여기도 요렇게, 자, 다른 색깔 표시해야 되겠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 요렇게 한 줄로 쭉 연결된 철판이 밑에 있어요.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마찬가지 밑에도 요렇게 세로로 요렇게 가로로 쭉 연결되어 있고, 밑에도 요렇게 쭉 연결되어 있어요. 요렇게. 오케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가운데 부분 있죠. 요거 말고 가운데 부분 어떻게 연결되어 있냐. 요게 요런 식으로 세로로 연결돼, 세로로. 여기 하나의 철판이 하나씩 연결되어 있어요. 여기 세로로 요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 보시면 번호가 적혀져 있죠. 번호. 요게 지금 하나로 연결된 철판 번호입니다. 철판. 자, 마찬가지 여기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먼저 여기에 이제 요걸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색띠저항. 색띠저항 저번에 본 거죠. 띠가 몇 개 있다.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다. 색깔 무슨 색깔이야? 갈검, 갈금이죠. 갈이 뭐예요? 숫자 1, 검이 뭐야? 흑갈, 적등, 황녹, 청자, 회백금 해가지고 있죠. 갈이 1, 흑이 0. 그래서 요건 앞에 색깔 두 개는 뭐다? 첫 번째는 10의 자리, 두 번째는 1의 자리. 그래서 1, 0이니까 10 곱하기 10의 몇 승, 세 번째 자리가 승수죠. 10의 1승 해서 요거는 몇 옴짜리 저항이다? 100옴 저항이다. 금색은 뭐다? 오차 플러스 마이너스 5%. 자, 그래서 요걸 한번 여기다 한번 꽂아 볼게요. 자, 여기다 꽂고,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꽂았습니다. 짜잔, 여기다 꽂아서 보이세요? 이렇게 보이세요? 여기 보이시죠? 26번하고 22번에 지금 이렇게 꽂아져 있습니다. 자, 요걸 짜잔, 요건 뭐예요? 회로 시험기죠. 자, 저항 측정할 때는 옴인데 요거는 하나가 그때 얼마였습니까? 200 여기다 놓고 재면 되겠죠. 자, 이걸 놓고 쌤이 여기 탐침 여기에다가 지금 집게, 악어 집게를 짜잔, 악어 집게를 딱 연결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한번 여기 몇 옴이 나오는가 한번 봅시다. 자, 한쪽은 여기, 한쪽은 여기 되니까 몇 옴이다? 98.7, 99옴 정도 나오죠. 99옴, 100옴 정도 되죠. 자, 그러면 요번에는 요걸 어떻게, 요걸 또 직렬 연결하려면, 브레드보드 직렬 연결하려면 어떻게, 여기 지금, 자, 보시면, 자, 여기 22번에 연결돼 있죠. 22번. 22번 연결되는데, 22번 여기 지금 하나의 선으로 연결돼 있다 했죠. 그래서 여기에 딱, 여기다 딱 연결하고, 22번 밑에 칸에다 연결하고, 이번에는 몇 번? 자, 하나는 15번에 연결했죠. 요거 이해돼요? 자, 여기서 요렇게 와가지고 요 밑으로 쏙 가서 요렇게 타고 온다. 다시 여기서 요렇게 연결해서 쏙 가서 요렇게 연결돼. 자, 이러면 100옴짜리 두 개가 무슨 연결되어 있다? 직렬 연결되어 있다. 자, 요거 한번 회로 시험기로 한번 재보겠습니다. 몇 옴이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한 200옴 정도 나와야 되겠죠? 자, 하나는 여기, 자, 하나는 여기 되니까 몇 옴이 나옵니까? 196옴, 196옴 나오죠. 직렬 연결하니까 99옴 두 개, 뭐 100옴, 거의 200옴 나오죠. 200옴. 오차가 조금 있지만 200옴 나옵니다. 이거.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여기서 지금 요거 하나, 여기는 요 밑에 철판이 이렇게 똑같이 연결되어 있다 했죠. 몇 번? 15번 여기. 자, 하나 더 연결해 볼게요. 또 여기 요렇게 거쳐서 요렇게 와서 여기서, 자, 이번에는 몇 번으로 간다. 자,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자, 20, 28에서 22로 와가지고 22에서 15로 와가지고 15에서 지금 몇 번? 자, 9번으로 연결되죠. 자, 지금 이게 지금 그럼 이렇게 연결하면 지금 직렬 연결 맞습니까? 직렬 연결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론상 몇 옴이 나와야 돼? 300옴이 나와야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지금 200으로 돼 있죠. 200. 요걸 어떻게 300, 2000으로 0에서 2000까지 잴 수 있는 요거로 바꿔서, 자, 한쪽은 어디? 한쪽은 여기, 또 한쪽은 어디? 여기다 딱 대면 얼마나 나옵니까? 297옴, 300옴에 가깝게 나옵니까? 오차 범위 안에 되나요? 들어가 있죠? 예, 300에 플러스 마이너스 5%니까 예, 295옴 정도 나옵니다. 예, 이상 없습니다. 그렇죠? 자, 됐습니다. 자, 저항의 직렬 연결. 자, 됐습니다. 됐죠? 자, 직렬 연결 됐고, 요번에는 그러면 병렬 연결은 어떻게 하면 될까? 병렬 연결. 요렇게 하나 연결하고, 자, 병렬 연결은 같은 데다가 요걸 요렇게 또 연결하면, 자, 보세요. 요렇게 연결하면, 요렇게 연결하면, 요렇게 같은 줄에다가 요렇게 연결하면, 그래서 요걸 여기 같이 여기서 요렇게 다 연결하면 병렬 연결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하면, 자, 요게 지금 요렇다. 저항이 요게 요렇게 돼 있고, 요게 요렇게 돼 있다. 요렇게. 요게 몇 옴이에요? 100옴. 요게 몇 옴이에요? 100옴이다. 100옴. 자, 여기 지금 요렇게 연결된 거예요. 그래서 요게 지금 뭐다? 요게 쌤이 지금 그린 요게 지금 뭐다? 밑에 breadboard 밑에 있는 철판이 철판. 철판인데 여기에다가 요걸 탁 이렇게 물려주면 또 요렇게 물리는 거나 요렇게 물리는 거나 요렇게 물리는 거 같겠죠. 그래서 요렇게 밑에 이 다리 요거 여기에다가 다리를 집게로 집어서 재면 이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쌤이 만약에 요렇게 물리면, 요렇게 물리면, 요렇게 물리면 요게 요렇게 연결되는 걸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만약에 여기다 요렇게 하는 건 어떻게? 요게 요렇게 하는 거는 요렇게 물리는 거예요. 요렇게. 아니면 여기다가 또 핀을 하나 꽂아서 요렇게 하면 가운데 여기 요렇게 되겠죠. 그럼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자, 해보는데 요렇게 한번 해볼 건데, 자, 뭐 어떻게 할 건지 그럼 요걸 먼저 이론적으로 계산해 봅시다. 자, 병렬 연결 다시 요렇게 요렇게 제대로 그릴게요. 요렇게 해가지고 100옴, 여기 100옴이다. 요렇게 되어 있는 병렬 연결의 합성 저항.
이걸 이렇게 R 하나로 하려면 합성저항 어떻게 하면 된다? R분의 1을 구한다. 병렬 연결일 때는. 그리고 R1이 뭐예요? R1이 100옴. R2가 뭐예요? 또 100옴이죠. 100옴 하면 요 값이 얼마가 된다? 100분의 2가 된다. 100분의 2. 100분의 2가 뭐다? R분의 1이다. 근데 요걸 약분하면 1이 되고 50이 된다. 그러면 R분의 1이 50분의 1이다. 그러면 이때 R은 무엇입니까? R은 50옴이 된다. 그래. 자, R은 합성저항이 50옴이 되면 여기에 50옴이 되면 50옴, 50옴, 50옴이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자, 요걸 자, 0에 2000까지 딱 하고, 자, 됩니다. 밑에 여기 하나 됐죠? 그리고 여기다 하나 되니까 50. 자, 여기 0, 5, 1이면 왜 이렇게 0, 5, 0이 나오는 이유는 이게 2000에 지금 돼 있어서 2000. 그래서 여기 자리를 그 100의 자리가 그 숫자가 없기 때문에 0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자, 다시 그러면 요걸 어떻게 한 단계 0에서 200, 200에 맞춰 놓고 다시 재면 쇽. 요때 합성저항이 50, 49.9, 예, 나오나요? 이렇게 된다. 이렇게. 자, 신기하죠? 자, 그러면 요걸 그대로 이용해가지고, 요걸 그대로 해가지고, 요렇게 저항이 하나, 둘, 세 개, 요게 100옴, 100옴, 100옴. 요걸 어떻게 요렇게 해서, 자, 병렬 연결, 요렇게 연결했을 때 요걸 하나의 저항 하나로 R로 바꿀 때는 어떻게 된다? 합성저항 어떻게 구하면 될까? 요거 무슨 연결? 병렬 연결이니까 R을 구한다. R분의 1을 구한다. R분의 1을 구한다. R분의 1. 자, R분의 1은 어떻게? 100분의 1 더하기 100분의 1 더하기 100분의 1이 되겠다. R1이 요거, R2가 요거, R3가 요거. 오케이. 그러면 100분의 3이 된다. 그러면 R분의 1이 100분의 3이니까, 자, 계산기 100 나누기 3은 33.3. 자, 그래서 R분의 1은 얼마? 33.3분의 1. 그래서 R은 얼마다? 33.3옴이 나온다. 합성저항. 한번 나오는 거 한번 실험으로 봅시다. 실험으로. 자, 여기 지금 저항이 두 개가 연결되어 있죠. 여기다가 자, 어떻게 뭐 흰 종이에다 보는 게 낫겠죠. 자, 여기다가 자, 색띠 저항을 그대로 22번 여기랑 그리고 또 어디 26번 여기에다가 딱 꽂습니다. 꽂습니다. 자, 그러면 요게 어떻게 요 그림하고 같나요? 요게 요 그림이. 자, 빨간색이 쌤 밑에 칠한 게 빨간색 선입니다. 그리고 파란 게 여기 색띠저 하나, 둘, 세 개. 세 개 됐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짜잔. 자, 재미다, 재미다. 자, 요 파란 선 요게 뭡니까? 요게 탐침입니다. 탐침. 자, 보세요. 하나 여기 딱 대고 하나를 33.3 가까이 나오면 되는 거죠. 짜잔, 요렇게 연결하면 같다. 그러니까 얼마가 나옵니까? 33.9. 오차가 조금 있지만 이렇게 나옵니까? 비슷하게 나오죠? 33.7. 예, 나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clears throat> 오늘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정리. 자, 직렬 연결의 합성 저항은 어떻게 구한다? 직렬 연결은 몇 줄로 연결하는 거다? 한 줄로 연결한다. 쭉 파이프가 하나로 연결된다. 그래서 첫 번째 R1, R2 요거를 직렬 연결 합성저항 R을 구할 때는 어떻게 구한다? 그냥 R1 더하기 R2 그냥 더하면 된다. 더하면 된다. 오케이? 더하면 되고, 자, 병렬 연결. 한 줄로 가다가 여러 갈래로 나눠지는 연결을 병렬 연결이라고 하는데, 이때 R1, R2로 했을 때 합성저항, 병렬 연결 합성저항은 R을 구한다. R분의 1을 구한다. R분의 1을 구한다. R분의 1을 구하는데 어떻게 구한다? R분의 1은 R1분의 1 플러스 R2분의 1 해서 계산하면 된다. 그렇죠. 오케이, 여러분 이런 식으로 실험을 했습니다. 할 수 있겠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뿅.